반갑습니다. 칠월 십삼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또 하나님의 손을 잡고 삶의 자리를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언제나 우리를 선대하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이 칠월의 한 날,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죽음의 세력들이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세력이 끊어지고 또 죽음의 세력이 넘어지는 산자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 광명한 천국에 편히 쉴 때 주님을 모시고 나 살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주님의 한없는 은혜로서 예비한 그 집에 이르러 거기서 주님을 뵈옵는 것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앞서간 친구를 만나볼 때 기쁨이 내 맘에 차려니와 주께서 날 맞아 주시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영광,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시편 백삼십 편 오 절 말씀 한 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오 절 말씀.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오늘 다락방 글은 인도 마하라슈트라 주에 사시는 엘리자베스 리빙스턴 자매님의 기고글입니다. 엘리자베스 자매님은 남편과 다섯 살 난 아들과 함께 사는 가정주부인데요. 하루는 아빠가 오 일간의 출장을 가게 되었고 아들에게 아빠는 아빠가 빨리 돌아올게 약속하고 떠났습니다. 아빠가 떠난 후에 아들은 현관 문소리만 나면 아빠다 하고 기쁨으로 뛰어나왔습니다. 아, 보다 못한 엄마가 아빠가 아니고 이웃집 아줌마야 여러 차례 아, 아직 아빠가 올 때가 안 됐다고 얘기하지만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를 기다리는 그 아들의 마음은 여전히 급합니다. 마침내 아, 오 일이 지나서 아빠가 돌아왔습니다. 아빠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아들은 총알같이 달려나가서 아빠의 품에 안기며 아빠를 만난 기쁨을 마음껏 표현합니다. 엄마인 엘리자베스 자매님은 매번 현관문이 열릴 때마다 아빠인 줄 알고 아빠가 돌아올 거라는 그 약속을 믿고 달려나가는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저런 아이 같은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인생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약속 의지하여 사는 중에 또 매 순간 찾아오시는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하고 누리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 성도들의 삶은 마침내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는 큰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 I wait for the Lord, my soul waits, and in His word I hope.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며 내가 주님을 앙모하며 기다립니다. 말씀 속에서 소망을 갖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셨나? 하나님이 오셔서 나를 구원하셨나? 구원하시나? 그러나 상황을 볼 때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이 보이지 않지만 이 시편 기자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소망을 유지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주의 말씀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말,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는 주님의 얼굴을 뵌다는, 주님이 마침내 구원하신다는 소망 가운데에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들이 아이가 아빠를 기다리듯 헤어진 연인들이 서로를 갈망하듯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만날 그 기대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품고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다면 저는 바로 그 삶이 예배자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예배 자리에 가기에 앞서서 예배의 자리, 예배의 시간에 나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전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뵙기를 고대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주일 예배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만나려면 주중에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물론 주중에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리며 만날 수 있고 기도 가운데 만날 수 있지만 신앙 공동체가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모이는 주일 예배의 만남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고 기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내 안에 깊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나는 그분을 뵙기를 갈망하고 그분을 만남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예배는 영적인 활동입니다. 예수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은 성도의 영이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기뻐하는 그 사건이 바로 예배의 현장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영이 닫힌 자는 예배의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에 그것은 영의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난 성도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그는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주일 공동체 예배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만한 믿음이 부족한 사람으로서, 사람들로서 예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부활을 기념하는 마음으로 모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이 연약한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남이, 만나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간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께서 예배에 대해서 아마도 복음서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이 예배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예배에 대한 교훈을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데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있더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를 찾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성도가 하나님을 갈망하고 찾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를 예배 가운데 만나기를 찾고 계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예배라는 헬라어를, 단어를 어, 라트레이아라는 흔히 쓰이는 말이 아니라 프로스키네오라는 말을 쓰셨습니다. 어, 프로스키네오라는 헬라어는 원래 그 의미는 누구누구에게 이제 키스하다, 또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포옹하다, 키스의 인사를 나누다, 그런 반가움의 인사를 나누는 표현입니다. 프로스키네오. 프로스란 말은 전치사로 뭐뭐에게, 키네오가 이제 키스하다는 뜻이죠. 이 키네오의 어원을 보면 쿠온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쿠온이라는 헬라 말은 사냥개를 뜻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사냥개가 또는 개가 외출했다 돌아온 주인을 보고 반가워서 주인을 내내 기다리다가 주인이 마침내 돌아왔을 때 너무나 반갑고 기뻐서 주인의 발을 핥아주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은 예배한다라고 표현하셨어요. 예수님이 굳이 이 단어를 쓰신 이유가 뭘까요? 예배의 본질은 어떤 형식이나 어떤 엄숙함, 뭐 어떤 장소, 성가대가 있느냐 없느냐, 뭐 오르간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것이 예배의 본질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만남이죠. 어떤 만남? 하나님을 갈망하는 성도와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갈망이 만나는 기쁨과 감격과 또 충만함이 넘쳐나는 그것이 바로 프로스키네오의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개가 주인을, 돌아온 주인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어, 반가워서 꼬리를 치고 주인의 발을 핥고 그리고 주인 앞에 납작 엎드리거나 또 배를 보이면서 충성을 표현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성도가 하나님을 만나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그래서 예배는 축제라고 하죠. 기쁨의 축제입니다. 하나님을 포옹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복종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그것이 프로스키네오 영적인 예배이고 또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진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저희 집 강아지는 늘 주인을 기다립니다. 아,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집에 나갔다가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가면 현관까지 달려나와서 꼬리를 치고 너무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손을 씻고 거실에 앉으면은 제 무릎으로 폴짝 뛰어 올라옵니다. 너무나 반가워하는 거죠. 지난 칠 년 동안 저희 강아지는 한 번도 그 반가운 서비스를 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자기가 몸이 아프거나 배가 고프거나 상관없어요. 항상 주인을 보면 너무나 반가워하고 너무나 기뻐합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갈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기를 그렇게 사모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꼭 주일 예배뿐 아니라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정말 기뻐 뛰는 우리 모든 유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삶의 정황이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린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도 한 주일간 거친 세상, 또 경쟁의 세상, 요즘같이 물가도 오르고 코로나는 다시 기승을 부리는 것 같고 여러 가지 팍팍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낙심하고 우울해지기 쉬운 이때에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한 주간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정 강아지가 주인을 기다리듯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기대하면서 주일 예배 현장에 모인 유향공동체의 예배가 다른 어떤 시간보다도 하나님을 만남으로 기쁨이 충만한 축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젠가 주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볼 그날, 그 기쁨, 그 환희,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삶 가운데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의 극치인 그 시간을 우리는 고대합니다. 주님, 주신 사명이 다 끝나고 주께서 오라 하실 때에 참으로 기쁨으로 주의 얼굴을 뵙는, 어떤 두려움이나 부끄러움도 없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까이서 뵙기를 진정 기뻐하며 그날을 고대하는 영광의 주인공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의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